민낯이라는 말 많이들 쓰시나요? 무결점 민낯, 굴욕 없는 민낯, 추악한 민낯, 부끄러운 민낯. 화장하지 않은 맨 얼굴이라는 뜻을 가진 민낯은 결점이 있고 굴욕적이며 추악하고 부끄러운 것이 되었습니다. 어째서 민낯은 이런 오명을 쓰게 되었을까요? 우리에게 익숙한 미용산업은 1920년대 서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전까지 성판매, 연극 등 특정 분야 종사자가 하던 화장은 이 시기 대중화되었고 외모는 노력을 통해 가꾸는 것이라는 생각도 생겨납니다. 그리고 화장을 한 많은 여성들은 일자리를 얻고 소비의 주체가 되죠. 여성의 사회 진출과 미용산업의 확장이 함께 이루어진 셈입니다. 이것은 여성의 치장 욕구 또는 허영심 때문이었을까요? 섣불리 단정 짓기 전 다른 시대, 다른 문화권 여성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어요? 1970년대 무슬림 여성들은 치마와 반소매 등 서구식 옷차림을 하고 거리를 활보했습니다. 베일도 쓰지 않고 화장도 했죠. 그러나 1980년대, 90년대를 거치며 많은 여성들은 베일을 쓰게 됩니다. 여성의 히잡 착용을 법으로 강제했던 이란 외에 다른 아랍권 국가 여성들도 베일을 착용한 것이죠. 여성들은 왜 그런 선택을 한 것일까요? 베일을 쓴 여성들은 학교나 직장에 가기 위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여성들이었습니다. 베일을 써야만 성희롱을 당할 확률이 그나마 줄어들었고, 네가 야하게 입고 다녀서 당한 거야 같은 터무니없는 비난에도 자신을 변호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여성의 정조가 무엇보다 중요한 문화권에서 여성은 집 밖으로 나가기 위해 베일을 쓴 것입니다. 시대도 문화도 다른 두 이야기의 공통점을 눈치채셨나요? 바로 여성이 사회에 나가기 위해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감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베일로 몸을 가리고 정숙한 여성이 되거나 화장으로 얼굴을 덮고 눈요깃거리로 전락되거나 여성에겐 오로지 두 가지 선택만이 가능했던 것이죠. 이처럼 베일과 화장은 여성이 남성과 동등한 위치에서 사회생활을 할 수 없었음을 보여줍니다. 좀 더 안전하고 자유롭게 활동하기 위해 베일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무슬림 여성들처럼 서구 여성들에게 화장은 견고한 남성 중심 사회에서 집을 나서기 위한 타협이었으니까요. 그러나 거대해진 미용산업은 문화 전반에 걸쳐 외모 강박을 부채질하였고 문화적 강요 아래 여성의 꾸밈을 의무 아닌 의무로 만들었습니다. 여성의 권리가 확장될수록 아름다움의 의무는 여성을 옥죄는 수단으로 이용됩니다. 미디어는 여성의 능력과 업적보다 얼굴과 몸매, 패션에 관심을 쏟곤 하죠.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메시지. 이것은 커져가는 여성의 권리에 불안을 느끼는 남성 기득권과 끊임없이 소비를 유도해야 하는 자본주의의 이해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일인 셈입니다. 여성의 사회 진출이 활발해진 지금, 남성보다 평균적으로 낮은 임금을 받는 여성들은 고가의 미용 제품을 구매하며 더욱더 빈곤해집니다. 머리와 몸, 심한 경우 눈마저 망사로 가리는 베일은 여성의 활동성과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중동에서는 여성이 태양광을 받지 못해 뼈가 약해지는 구루병에 걸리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죠. 화장은 여성의 시간과 돈, 에너지를 갉아먹습니다. 여성은 평균적으로 평생 2년의 시간을 화장을 하고 전체 미용 제품의 85%를 소비하며 끊임없이 외모를 점검하고 평가당합니다. 우리는 무슬림 여성들보다 많은 자유를 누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여전히 이런 여성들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맨얼굴이 부끄러워 입술을 깨물어 붉게 만들었다는 여성, 화장품 파우치를 가지고 나오지 않아 화장품 코너에 가서 서둘러 화장을 했다는 여성, 화장을 하지 않으면 예의가 아니라거나 어디 아파? 무슨 일 있어? 라는 말을 듣는 여성들의 이야기를 말이죠. 2016년 이란에서는 히잡 쓴 남자라는 해시태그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히잡을 두른 남성들이 인증사진을 올린 이 운동은 각국으로 번져나가 많은 남성들의 동참을 이끌어냈죠. 최근 한국에서도 여성들이 꾸밈 노동을 거부한 탈코르셋 인증 운동과 학교에서 수능을 마친 여학생들에게 화장법과 미소를 가르치는 것에 반발하여 코르셋 특강 폐지 운동이 일어나기도 하였습니다. 어쩌면 민낯과 민머리로 나다닐 수 있는 특권을 여성이 가질 때, 그리고 어떤 사회적 강요도 없이 나의 모습을 선택할 수 있을 때, 그때서야 우리는 아름다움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